1980년 1월 18일 최규하 대통령은 연두 기자회견을 갖고 올해 정부 시책의 기본 방향을 국가 안보의 공고화, 사회 안정과 공공 안녕 질서의 유지, 국민 생활의 안정과 경제의 안정적 성장, 질서 정연한 정치 발전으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대통령은 헌법 개정에 있어서는 지난날의 경험을 살려 후회 없는 개헌을 해야겠다면서,
나는 이번 기회가 우리나라의 현실과 또 과제에 맞고 지속성이 있는 훌륭한 헌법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개헌만큼은 국민 의사의 최대 공약수가 집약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견지에서 정부는 이미 법제처 내에 헌법연구반을 구성해서 실무 수준에서의 학문적이며 실제적인 면에서 연구와 검토에 착수하였습니다. 이 연구반은 우리 헌정사를 면밀히 검토하는 한편 각국의 헌법도 장단점을 비교 연구하는 등 작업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함께 본인은 국정의 기본에 관한 자문을 받기 위해 국정자문회의, 가칭입니다마는 국정자문회의를 오는 2월 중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전직 3부의 장, 정계의 원로 중진, 그리고 인격과 덕망을 갖춘 인사들이 참가하게 될 것이며 필요하다면 정치 문제에 관한 자문도 이 기구로부터 받고자 합니다. 나라서도 아까 말씀드린 헌법연구반의 작업이 진전되어 감에 따라서 3월 중순경까지는 대통령 직속하에 헌법 개정 심의위원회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어 국가의 계속성을 유지하고 국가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며 국론 분열을 초래하는 일이 없는 헌법 개정이 돼야 한다고 말하면서.
본인으로서는 우리나라가 직면한 내외 현실에 입각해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가면서 이를 참고로 해서 구상하는 내용을 앞으로 설치될 헌법 개정 심의위원회 등을 통해서 밝혀나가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